적당한 금액으로 마땅한 투자 물건을 찾고 계신가요? 진주시 미천면 어옥리의 전원주택지 추천드립니다. 오늘 부지는 진주시 초전동 경남서부청사에서 출발하면 미천면과 어옥마을을 지나 오늘 매물 부근인 여여암 입구까지 거리는 십오 킬로미터이고 이십여 분 소요됩니다. 진주시 초전동 경남 서부청사 부근에서 출발합니다. 서부청사에서 대곡면과 의령군 방면 도로로 진입합니다. 약 십오 킬로미터 거리이며 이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목적지 부근에 도착했습니다. 내려서 도보로 이동하겠습니다. 전면에 우리 부지가 보입니다. 오늘 매물 정보 요약해드립니다. 진주시 미천면 어옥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지로서 계획관리지역 내 대지이며 면적은 천칠십 평이고 정남향의 부지입니다. 진주에서 이십 분 거리에 조용하고 아늑한 주택지로서 부지 양쪽에 도로를 접하고 있어 접근성도 매우 양호합니다. 외지인이 경매받은 물건으로 관리 문제로 급히 내어놓으셨습니다. 매매가는 일억 오천만 원, 평당 십오만 원입니다. 오늘 현장 모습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부지 내의 수령이 꽤 오래되어 보호수 같은 정말 멋진 정자나무가 한 그루 있습니다. 잘 살려서 건축하시면 부지의 랜드마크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부지 입구에도 우리 소유 빈주택이 있는데 조금 손보시면 충분히 사용 가능해 보입니다. 부지의 오른쪽 방향을 보고 계십니다. 여여암 올라가는 도로와 우리 부지 오른쪽 부분이 접하고 있습니다. 부지 왼쪽 부분입니다.
멋진 정자나무가 보입니다. 산자락의 조용한 곳으로 부지 양쪽으로 도로가 인접하여 접근성이 매우 양호합니다. 부지 내부에도 빈집과 축사시설이 있습니다. 빈집은 원하실 경우 수리하여 사용 가능해 보입니다. 축사시설은 현재 축사로는 사용할 수 없지만 타용도로는 사용 가능합니다. 우리 부지 바로 건너편에 시인의 마을을 연상하게 하는 아름다운 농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장에 가시면 꼭 살펴보시고 벤치마킹 해보시기 바랍니다. 부지 왼쪽 편으로는 고즈늑한 등산로가 있습니다. 등산로 쪽에서 바라본 우리 부지의 모습입니다. 우리 부지를 둘러싸고 있는 주변의 모습입니다. 나지막한 산자락 아래 우리 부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 매물의 추천 사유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은퇴 후 전원생활을 원하시는 분에게 좋은 장소입니다. 둘째, 진주에서 이십 분 거리에 있으며 정남향으로 산자락에 위치하고 있으며 부지 양쪽이 도로에 접하고 있어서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 셋째, 현재 일억 정도 대출이 있으므로 승계하시면 자부담 오천만 원으로 투자하실 수 있습니다. 넷째, 미래가치가 충분한 입지로서 서너 채의 주택을 넉넉히 건축할 수 있는 부지로서 두세 분이 공동 투자하셔도 괜찮은 투자처입니다. 다섯째, 농장, 농원, 전원주택지, 텃밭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 가능합니다.
여섯째, 부지 내에 수령이 오래된 보호수 같은 탐스럽고 멋진 정자나무 한 그루가 있습니다. 나무를 살려서 건축하시면 좋을 듯합니다. 일곱째, 부지 바로 건너편에 벤치마킹 할 수 있는 아름다운 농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